이제 좀 목소리가 좀 비슷해서 잘 들으세요. 이기신 분은 이렇게 해주세요. 지신 분은 제가 하나 둘 셋 해서 박수를 먼저 치신 분이 이기는 걸로 할 거예요. 자, 준비! 이기신 분이 이렇게, 지신 분이 자, 하나 둘 셋 해서 박수를 먼저 치신 분이 이기시는 거예요. 자, 준비! 아, 준비라고 그랬어요. 자, 준비! 하나! 어, 칭찬할 게 별로 없어요? <laughs> 너는 어떻게, 어, 성형이 이렇게 잘 됐니? 이런 거 말고요. <laughs> 어, 왜 이렇게, 어, 너 어디서 이렇게 수술 잘 됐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어, 좀 칭찬할 수 있도록, 아, 당신의 마음이 얼굴 속에서 표현됩니다. 이렇게 딱 한번 칭찬 한번 해주세요. 시작! 한번 가르쳐 드릴 거예요. 무슨 박수를 가르쳐 드리면, 에너지 박수를 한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제가 에너지 박수 하면, 머리로 박수를 막 치다가 함성으로 와! 하시는 거예요. 하실 수 있어요? 이쪽이 이제 다윗팀이니까 한번 먼저 에너지 박수 해볼게요. 에너지 박수! 아, 좋습니다. 한 칠십, 팔십 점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모세팀 에너지 박수! 아, 아, 좋습니다. 이렇게 잘하시면요, 제가 이제 무선 마이크이기 때문에 가시면 제가 하이파이브를 해드려요.
사람과 하이파이브 하면서 에너지 박수 하시는 거예요. 자, 에너지 박수! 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하이파이브 하면서 하이, 하이, 하이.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 사람하고 하이! 하이! 아, 좋습니다. 그냥, 그냥 하면 선, 선물을 바라시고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 선물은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이 있어요. 끌어, 웃음도 마찬가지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있어요. 선물을 바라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얘기하신 거예요? 바라고 하신 거예요? 아, 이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laughs> 선물 받아가시고요. <laughs> 자, 선물 하나 받아가시고요. 아유. 이렇게 바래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도 이렇게 강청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바래야지 주는 거예요. 자, 아무거나 하나 들고 가세요. 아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네. 아, 여러 군데서 이제 강의를 좀 진행하고요. 명지대, 청주대, 여주대에서 레크레이션도 강사도 하고 웃음치료 강사도 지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협회에서 웃음치료나 레크레이션 자격 연수도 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웃음에 대한 그 전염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그 신종플루 때문에 엄청나게 좀 한번 확 휩싸였잖아요. 이 웃음도 마찬가지로 전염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동영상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어떤 동영상이면, 어,